Oh, hey, I'm hungry. I'm new. Hey, I'm hungry. Hey, I'm new. Hey. Wow! Unbelievable. Really? Oh, Jesus. Okay. Hey, this is not. 우리 나무를 왜 여기까지 와서 캐냐? 생각, 생각해보니까 리얼로다가 멋있네. 그럴 수 있지. 이해한다. 충분히. 어, 뭐야? 아, 스발. 집 가라.
좋았다.
어그로 개끌었다. 에이, give me crossbow, hey man. Wow. Hi man. 여기 대형, 대형 응원도방이구나. 집 아니어서 다행이다. 아, 씨불. 아, 한숨 나네. 얘 왔다 갔다 하는 거 잡을 수 있겠는데? 대기 타면? 이 새끼들. 톰슨 따는 게 보여줘, 발로? 안 돼. 넌 나한테 안 된다. 하, 총을 꺼내고만, 이 새끼 말이야. 야, 에오카 들어와서, 야, 문 앞에 있고? 야, 저 boosting 이거 한 명만 더 있으면 저거 육만 원 털어먹는데, 에브나. 안 돼! 아프지, 십색. 야! 야! 안 돼, 너, 톰슨! 에이, 에이.
Wasting our fucking time, dude.
Shut up, man. Holy shit! Good shot, good shot! Good, good. This is Thompson, Thompson. Hey, Thompson, Thompson. 톰슨 찍혀버렸죠? 개꿀이잖아. 새끼를 톰슨 뜯겨버려서 걔 고소하잖아. 해군이 새끼 또 중요한 순간에 또 잠수야, 이 새끼는. 뭐야, 이거. 십 초 되네?
십 도 대 실화냐? 아! 에오카! 안 나가! 씨부랄! 아! 아, 존나 아까워. 야, 잡을 수 있었는데. 해군이 이 새끼 뭐하냐?
또 죽었어?
이 새끼 뭐해, 씨부랄.
아,
쪼개줘야지. 이럴 때 쪼개줘야 돼. 이럴 땐 개쪼개줘야 돼. 전 개빡칠걸? 우리 집 알면 네이드 할걸, 바로? 나였으면 바로 네이드해.
나왔다.
이제 저기 보이지? 저기 위에. 저기 연기 뻘뻘 나는 거, 해군아.
어.
구멍 보이지, 저기. 저 각이라니까? 니 뭐 들고 왔냐, 무기? 안 들고 왔냐? 에오카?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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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붙어. 얘네 두 명이거든? 쪽수로 밀어 붙이자. 어, 야, 나왔다, 나왔다. 한 대? 야, 문 닫았다, 문 닫았다. 야, push, push, push. 이럴 땐 push지. 이럴 땐 push다, 이 새끼들아. 임마, 돌았나, 돌았나. 문 한 개 지금 방금 하나인데 깐, 내가 깐 거거든, 해보나?
<laughs>
Fucking retards, fuck off.
Shut up, man! You very, very,
You're not gonna
you very, very do boy, man! <laughs> Open, open, open. Door open, please, man. Door open, please. Door open, please. 한 명 나왔다. 빠샤, 빠샤.
어, 안 죽어.
죽었어, 죽었어. 한 명 다운.
<laughs>
야, 나 다운, 나 다운.
어,
야, 바로 갈게, 바로 갈게, 바로 갈게. 바로 앞에 침략 있거든? 해군아, 버텨, 버텨, 버텨. 좀만 버티죠. 해군아! 떡상으로 조지자! 바로 부활, 바로 부활. 나 바로 부활.
총알, 총알.
아, 못 맞췄어. 안 돼.
총알 없어. 아이씨.
야, 거기서 그냥 버텨봐. 아니, 근처 시체 먹어. 야, 한 명 이제 다운이거든? 울프 저 새끼가 잡았냐? 울프 nice 했다, 울프. 박수 쳐줘야 돼, 이건.
아, 바수 나왔다. 아, 개 무서운데, 아. 응.
저 새끼 당황 조지게 했을걸?
롯했어?
야, 내 인베. 아, 씨발. 계속 비비자. 계속 꼬장해야지. 뭐야, 뭐야, 두 명 있는데? <laughs> 뭐냐, 다른 애들 있다. 하진이 두 명 있는데? 어, 몸 바깥쪽으로 나오죠? 개꿀이죠?
어, 야! 아니야, 원신이야. 쟤 나 봤, 나 봤을걸?
Fuck out of you, bitch.
나. Come on, man. Come on, man. Come on, man. 얘 원신으로 나올 거야, 아마. 어, 나 다운. 내 시체 먹는다, 이거나. Holy shit!
아니야. 발사가 안 돼.
그리고 헤브나 너 그리고 클래스 많이 떨어졌다. 장전 장전할 팀, 니 장전할 시간을 줬어, 헤브나. 그것까지 알려줘야 되냐? 바로 나와야지. 빠져 한 빠져 한 발 쐈을 때.
바로 나왔잖아.
아니야, 니 장전 장전하고 나서 그 기어다니는 거야 시간 좀 오래 걸렸냐? 야, 활 한 개 있는 거 실화냐 이거? 어떤 새끼가 잃어버렸냐 활? 이거 여기 위에 위에서 하는 게 아니다. 그 나한테 줘봐, 내가 해줄게. 위에서 하는 게 편해. 같이 올라가자 그러면. 아 잠깐만, 씨부랄. 내 나무. 아, 난 나무.
이것도 안으로.
어, 이것도 안으로. 그래야 닫기 편해. 우리가 만약에 네가 옥상 올라갈 때 물 만약에 쟤네 저기 있으면 이게 바깥 밖이랑 안이랑 이거 설명해줄게. 밖에 설치하면 이 문이 이렇게 열리잖아. 그럼 이렇게 여, 여기까지 앉으면 쏠 수 있어. 이런 식으로 빼꼼빼꼼. 근데 어차피 여기 때도 이렇게 빼꼼 되거든. 그래서 밖에는 크게 소용없는데 만약에 네가 여기서 여기서 문 열고 여기서 죽었을 때 문 닫아야 되잖아. 밖에 열리면 이게 만약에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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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계단이 깔려있으면 닫기 힘들거든? 근데 이 안쪽이면 이렇게 점프하고 닫으면 돼. 공인팀 안 당해. 더 안 당하지 쉽게. 그러니까 자, 니 아, 섞어야 돼. 집 가게.
안 죽은 것 같은데? 아, 죽었다.
오른쪽에 활잡이 두 명. 그리고 뒤에 원신 쫓아가고. 블레이드 두 명 다운, 두 명 컷.
야, 야, 거기 왜 더 간다, 더 간다, 더 간다.
아, 소리, 소리 두 명, 소리 두 명.
아, 나 헤드. 다 다운.
야, 더가, 더가, 둘, 둘, 둘.
올라오면 말해줘.
어, 아, 나, 그냥 지켰구나.
올라오지 이제.
아니, 살리는데? 완전 마무리했어, 한 명.
제 세대, 원신 세대는 안 죽는다고 저게? 얘든데?
말아, 잡아봐.
산투발? 그거 그냥 먹어. 잡으러 가지 말고 그냥 먹어 먹어.
아, 먹을게. 파이프. 오!
왜?
얘 둘 많아. 저쪽에 있어.
반대쪽 올라올려 하네. 여기 여기 지금은 올 수 있어? 나 맞짱 탔거든 지금?
너 죽었어?
아니?
나 못 올라가는
아, 한 명 세대. 아, 존나 안 죽어.
어? 들어가지 못할 것 같은데.
아니야, 밖에서 싸워. 쨌나 보네 다. 여기 있다. 아, 옥상에서 떨어졌어. 아, 나 옥상에서. 아, 밑에 있다. 내 쪽 온다.
야, 니,
아, 나 다운. 제발 제발 한 대만 맞춰봐. 내, 내 거 마셔, 내 거 마셔 주워.
아, 옆에 피트.
분명 집에 있지 않았어? 자, 집에 없었어?
어, 밖에 나왔었어.
이보고 오지. 아니, 활이면 활이라고 말하지.
아,
푸시 안 했을 텐데. 아, 리볼버 들고 나온 줄 알았는데. 하면, 우리 집 앞에 화심이 두 명? 한 명 컷? 둘, 둘 다 컷.
집 뒤에, 집 뒤에 한 명 있는데?
뭐야, 얘네 자원 많네.
아, 아.
얘네를 만족해야겠다, 그냥.
뭐지, 온라인이야?
어, 우리 앞에 온라인. 저 피 오십칠이다.
쨘다. 헤드.
한 대 다 입, 한 대 다 입었다.
한 대만, 한 대만.
여기 문 봐줘. 문 봐줘. 해보자.
어, 보고 있어. 나, 나온다.
아, 나 타, 야, 한 대 맞췄는데 안 죽는데? 나 죽겠는데? 한 대 더. 오케이, 다운.
오케이.
키트 내가 줄게.
템도 먹어. 나 아무, 그냥 봐줄게. 뭐, 무장 다 안 챙기나 보네, 이제.
못 챙긴 걸걸?
이거, 이거 미안한데, 스카프는 넣지 마. 스카프, 이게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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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체 왜 넣는겨, 스카프? 이해를 할 수 없네.
카프 얼마나,
삼배두건도 왜 넣는겨? 이해를 할 수가 없네.
얼마나 좋은데.
스카프는 대체 왜 넣는데?
놔줘, 놔줘. 내가 이렇게.
넣지 마. 창고 아까워. 내가 이거 천장 업글 안 했었나? 한 개 안 했나 보네?
어, 그 하나 안 왔었어.
내가 한 개 안 했나 보구나.